네, 안녕하십니까. 부부 펀드하기 이병준입니다. 자, 다 큰 자녀에 대한 상담, 뭐 저희 센터에 정말 장난 아니게 이렇게 많이 오고 있는데요. 뭐 중고생 물론이고 성인 자녀 물론이고 점점 더 이렇게 이제 막 그 양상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바락바락 대들고 따지고 덤벼드는 뭐 일명 그 싸가지 없는 그런 것도 문제지만, 자, 상대 개념으로 덤벼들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데 웃음기도 하나도 없고 활력도 하나도 없고 먹는 것도 시원찮고 늘 게으름과 무기력에 찌들은 채 그냥 하루하루를 그냥 어기적 어기적 살아가는 그 나무 늘보과가 된 자녀들도 문제죠. 사실 두 가지 양상 다 부모를 향해서 네가 한 짓이 뭔 줄 알아? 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행동입니다. 자, 생물학적으로는 성인이 된 그런 존재지만 사고방식이나 의식 수준은 영유아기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안타깝게도 이 현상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그 때문에 아, 부모들이 자식의 시집을 사는 케이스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네요. 참 가슴 아픈 이야기죠. 자, 그런데요. 그래서 살아, 우울의 이면 속에는 자신의 잘못을 외부로 뒤집어 씌우려고, 즉 투사하기 위해서 우울한 경우들도 꽤 많다는 점이죠. 자, 그래서 이 우울은, 이런 우울은 일종의 수동 공격성이라고 합니다. 공격성을 외부로 표현하면 뒤집어 씌우기, 또 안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면 공격성의 자기 애교의 전향, 이런 표현을 쓰는 건데요. 어쨌든 그 공격성을 외부든 내부든 표현을 하게 돼 있는데, 대놓고 표현을 하면 그건 외부로 드러나는, 누구나 알 수 있는 어떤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들이고요. 속으로 하게 되면 표현되지 않는다는 거죠. 외부 사람들은 알 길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앞에서 이 얘기했지만 두 개념 다 자기라는 감옥에 갇혀 있고 의식 레벨이 영유아기에 고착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되어 있죠. 특히 유아기는 자기라는 감옥에 갇혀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엄마라는 대상이 알아서 모든 것을 다 채워줘야 되게 되어 있죠. 자, 그 경험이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데요. 그때 아이들이 조금 커서 이제 유아기가 되고 치아가 나기 시작을 할 때 즉각 채워지지 않거나 즉각 반응이 오지 않을 때 엄마에게도 공격성을 표현합니다. 엄마의 젖꼭지를 확 깨물어 버리는 경우죠. 그래서 아마 수유해 보신 분들은 아기가 무는 그 힘 때문에 아주 자지러지게 놀랐던 경험들이 들어있을 겁니다. 그거는 명백한 공격성입니다. 그리고 그 공격성의 메시지 속에는 왜 빨리 안 채워줘? 배고픈데 왜 빨리 안 채워줘? 찝찝한데 왜 안 해줘? 엄마가 한 짓이 난 뭔 줄 알아? 이런 메시지를 보낸다는 거죠.
두 딸을 시집 보내고 또 남편도 정년퇴직하게 되면서 집에 있게 된 한 아내가요, 이 극단적인 분노 표현과 또 극단적인 우울증 때문에 상담을 오게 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 경우는 남자가 상담을 오게 되었는데요. 아내가 끊임없이 추궁하고 끊임없이 덤벼들고 말을 할 때마다 그냥 손톱을 세우고 막 할퀴고 덤벼들고, 심할 경우는 분노가 극단에 시달릴 경우는 칼까지 들고 설치는 그런 것 때문에 이러다가 제명에 못 살겠다고 온 케이스였습니다. 참 상담실에서 남자분이 펑펑 우는 모습을 볼 때 가슴이 참 짠하고 아팠는데요. 아마 이런 경우였었습니다. 남편은 참 자상하고 친절한 스타일이라서 이 공무원으로 생활을 했는데요. 직장에서 인기가 아주 좋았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좀 표독스럽기도 하고 일방적인 아내 때문에 그런 하소연들을 이 사무실 동료하고 얘기를 했던 모양이죠. 뭐 요즘에 흔히 office husband나 오피스 와이프라는 것처럼 어쨌든 직장 내에서 이 마음이 통하는 대상이었는데 그렇게 주고받았던 카카오톡 내용을 아내가 우연찮게 보게 된 겁니다. 근데 그때부터 무슨 사이냐, 어디까지 간 사이냐, 그걸 물고 늘어지는데요. 이 남자가 정말 울면서 그럽니다. 정말 진짜 남들이 말하는 무슨 내연 관계나 남들이 말하는 어떤 그런 something이나 그런 일이 있었다면 차라리 덜 억울하겠답니다. 아무 그것도 없는데 그렇게 아주 고통을 당하고 공격을 당할 때는 아주 너무 견디기 힘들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경우는 이 남편의 문제라고만 보기에는 아주 오랫동안 형성되었던 이면 생활이었다는 거죠. 그것은 아내 쪽에서 자신의 어떤 잘못이나 자신의 불편한 상황을 남편에게로 뒤집어 씌우려는 투사의 결과였다는 거죠. 사실 자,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투사하는 모습들을 참 많이 보게 되어 있는데요. 이 투사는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에 존속살해 사건이 나오죠. 그것도 형이 동생을 죽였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아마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자기 거는 거절하고 동생 거는 받아주었다는 거죠. 자, 그럴 때 이 카인은 자기 생각의 틀에 갇혀있게 되어 있었고 동생으로 인한 그 문제의 원인을 외부로 돌림으로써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따라서 아무 잘못 없는 동생에게 모든 걸 뒤집어 씌우고 자신의 살인을 정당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카인이 그렇게 하지 않는 방식은 뭐였을까? 또 이렇게 따지면 남들에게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늘 우울에 걸리는 사람들은 뭘까? 해결 방법은 잘못의 주체가 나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내가 그랬다, 내가 그렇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그것을 시인하면 그 다음부터는 편해지고요. 또 내가 잘못이라고 그 내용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렇다면 뭘 할 수 있을까를 묻게 되어 있죠. 자, 만약에 형 카인이 동생을 찾아가서 야, 너는 네가 드리는 제사는 전달이 되는데 왜 나는 이게 안 될까? 그럼 네가 형 좀 한번 봐줄래? 라고 물었다면, 그래서 동생이 지켜보니까 어, 형 이런 이유에서는 부족하고 이런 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어드바이스를 해주었고 동생이 일러준 대로 그대로 수정했다면 카인은 자신의 제사도 전달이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문제의 소유는 나한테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내가 스스로 고치려고 하면 둘의 관계는 둘 다 윈윈이 되지만 어, 다른 사람에게 문제를 돌리면 그것은 둘 다 죽는 물귀신 되고 만다는 사실이죠. 따라서 잘못을 위장하기 위해서, 내 잘못을 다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우울을 선택하는 그런 법은 조금 버리시고요. 내 잘못을 인정하고 도리어 편한 관계, 그럼으로써 둘의 관계가 윈윈이 되는 그런 주인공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잘못을 시인하면 시인으로 살 수 있는 거고요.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고 뒤집어 씌우면 끝내 분노를 뒤집어 쓴 채 시인이 아니라 인상 쓰는 그런 존재로밖에 못 살 겁니다. 어느 쪽으로 사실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